여러분, 저 머리 자르고 왔어요. 이렇게 레이어드 컷으로 잘랐어요. 드라이 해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따라할 수가 없어요. 그게 문제. 그리고 여러분, 제가 방송 촬영한다고 예전에 Get Ready With Me를 찍었었잖아요? 그게 드디어 방송에 나왔는데 몇 달 걸렸지? 한 4개월 그 정도 걸린 것 같고, 4개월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참 전 일인데, 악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악플도 악플인데 구독자를 욕하는 듯한 악플도 몇 개를 봐서 그게 조금 마음에 걸려요. 그래서 좀 상처긴 해요. 여러분, 제가 또 다음 일정이 있거든요. 7시 반에 필라테스 상담을 받으러 가기로 했어요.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지금 거의 5시인데 할 일을 다 했어요. 그래서 편집이나 조금 하려고요. 입맛이 없어서 밥은 못 먹겠어. 헉! 없어. 필라테스 상담 받으러 가고 있어요. 대기하고 있는데 심심해요. 한 10분 정도 기다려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오늘부터 운동하고 싶어요.
오늘부터 시켜주면 좋겠어. 여러분, 저는 결국 필라테스 결제를 하고 왔고요. 내일 오전부터 바로 하기로 했어요. <laughs> 사실 지금 당장 하고 싶었는데 안 되니까 내일 아침에 하려고요. 제가 아침에 요즘 잘 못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 일찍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저 필라테스 다 끝났고 지금 밥 먹으러 서울대 입구 가고 있어요. 아, 뭐해? 날씨가 분명 계속 추웠는데 오늘도 다시 덥거든요? 날씨가 좀 이상해.
샀는데.
호두 집어?
어. 진짜 귀여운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이 코디 너무 귀여워.
이거?
귀여워. 학생 같아.
진짜.
아,
더 마음에 드는 걸. 그냥 뭐 많이 입고 이런 걸 말고 더 많이 입을 걸 생각해봐요.
응. 더 많이 입을 거?
나라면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
그치? 아, 고민이네.
근데 그냥 만약에 옷으로만 보자면 나라면 이거 샀어. 왜냐면 이게 재질도 좀 더 탄탄하고 얘는 뭔가 잘 얘도 목은 잘 안 늘어날 것 같은데 예, 예.
어. 아, 그렇네. 얘가 재질이 좀 더 좋아.
얘는 그냥 조금 지금 이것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쇼핑백까지 하시면.
눈이 침침하고 뻑뻑할 땐 인천 서울 안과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 정밀검사, 안구건조증, 어린이 근시 예방 치료.